파주시교회 시협의회 신년하례회와 조찬기도회가 파주시청에서 열렸습니다. 말씀을 전한 직전 회장 정광운 목사는 울며 씨 뿌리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쁨으로 거두리라는 약속을 하셨다며 새해에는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기도를 드리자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한반도의 평화와 파주시 발전, 교회 연합을 위한 특별기도 시간을 갖고 이 부 행사에서는 케이크 커팅식과 감사패 전달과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.
네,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득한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 파주시에도 우리 시민들의 행복과 또 시, 파주시의 발전으로 이어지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으로 교시협이 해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주시와 교회 협의회는 파주시민들의 복리증진을 위해서, 행복을 위해서 또 많이 노력할 것입니다.
먼저 하나님께 이천이십 년 신년 새해를 맞게 해주셔서 무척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교시협 회장으로서 우리 파주시와 또 교회가 상합하고 연합해서 읍면동을 방문하면서 정말 파주시가 평화수도 파주시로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또 기도하고 협력하고 또 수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